안 되겠다 싶어서 도망을 가되 이렇게 도망갔을까요? 아니요. 이, 이렇게 잡고서 도망갔을 거예요 아마. 누가 한 사람 보면 안 된다. 날 밝기 전에 빨리 집에 들어가. 동네 사람들 들으면 안 돼. 소문나면 안 돼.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그러고서 막 도망갔을 거예요. 호세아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떠날 때에는 너희에게 화가 있으리라. 솔로몬이 떠나고 나니까요, 버린 것은 아닙니다만 이를 떠나고 나니 이에게 화가 미치는 거예요. 폭행, 집단 폭행을 당했어요. 그리고서 큰 대망신을 당했어요. 벌거벗김을 당했어요. 자, 이렇게 두 사람의 사랑에는 금이 갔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상사병이 됩니다. 더 이상 자신이 직접 왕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소문 다 났을 거니까. 그래서 자기 친구들에게 내 신랑 좀 찾아달라고 부탁합니다. 그 전에 상사병이 나서 뭐라고 말하는가 봅니다. 오 장 구 절, 아, 오 장 팔 절 이하에 보니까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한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사랑병, 상사병이죠. 그러게 그 친구 여자들이 말합니다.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여자야, 너의 사랑한 자가 남의 사랑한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한 자가 남의 사랑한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 것. 그럴 때 이 여자가 말합니다. 자, 유태인들 오늘날도 그럼 자기 사랑한 어, 자매가 있잖아요. 그럼 이 자매의 눈은 얼마나 예쁘고 코는 어떻게 예쁘고 입술은 앵두 같고 그래서 비유적으로 계속 말합니다. 이처럼 말하기를 술람미가 솔로몬에 대해서 말하기를 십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희고도 붉고 만사람 가운데 뛰어나다. 그 머리는 순금 같고 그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고 그리고 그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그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래개 같고 다리는 순금 받침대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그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니 예수님의 다리가 어떻게 해요? 어? 빛난 녹같이 빛이 나고 강하잖아요. 예수님 닮았습니다. 야, 막상 상사병이 걸리고 보니까 자신을 사랑해준 자신의 첫사랑 솔로몬의 사랑이 얼마나 숭고한지, 얼마나 순수한지, 얼마나 지극히 큰 사랑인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내가 어쩌다가 그날 그 시에 그런 마음을 먹었던 거. 어? 내가 어쩌다가 내 마음에 이게 교만이 들어와서 내가 신랑이 부러운데도 미적됐던가.
후회하고 땅을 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집 밖으로 나가기 힘들어요. 그런데 마침내 두 사람의 사랑이 회복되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그 이웃 처녀들이 왕을 찾아서 그에게로 데려가 주었기 때문에. 육 장 일 절 이하에 보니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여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자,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 왕의 마음을 빼앗았을 때, 또 이 술람미 여인에게로 솔로몬이 그 마음을 빼앗겼을 때 언제 빼앗겼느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순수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과 그 구슬 한 깨미로 그 마음을 빼앗습니다. 우리나라 모 광역시에 한 종합병원 원장님 계셨어요. 그 장로님 부부에게는 늙어가는데 아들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아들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자신의 가업을 이어주길 바랬지만은 의사도 못 되고 맨날 친구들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놀러 다니고 교회도 제대로 안 다니고 신앙도 없어요. 거듭나지도 못했어요. 이 장로님 부부가 걱정을 하다가, 여보, 우리 언젠가 죽을 텐데 우리 저 아들 하나 저라도 구원 못 시키고 하면 얼마나 주님이 부끄럽겠어. 어떻게 하면 우리 아들 구원받게 해야 돼. 그런데 우리가 말해서는 아무리 말해도 안 되니까 좋은 며느리를 구합시다. 좋은 짝을 지어주면 그 믿음 좋은 처녀가 우리 아들을 하나님께서 잘 인도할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교회 광고를 했어요. 내 아들 결혼시키려 하는데 믿음 좋은 처녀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개척교회 목사님이 한 처녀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 처녀는 자기 교회에서 부흥성회를 인도하는 한 목사님이 인도하러 오셨는데 마침 그 교회가 건축이 다 됐고 강단이 강단만 꾸며주지 못했어요. 그런데 강단을 꾸미고 앰프 시설하고 하는데 천만 원이 들어가요. 그래서 누가 이 천만 원 헌금할 사람 헌금 좀 하라 아무도 손을 안 들어요. 이미 성도들이 있는 힘껏 헌금 다 했기 때문에. 그런데 좀 있으니까 한 처녀가 손을 듭니다. 내가 하겠다. 담임 목사님 깜짝 놀라 네가 무슨 천만 원 있냐 그랬더니 내가 객지에서 이 도시로 와서 어? 시집 가려고 모아놓은 돈, 부지런히 직장생활 모아놓은 돈 천만 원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선을 보니까 선 보는 데마다 내가 꼼보라고 못생겼다고 전부 다 퇴짜를 놓으니까 나는 시집 가기 힘듭니다. 그러나 나 같은 곰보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 주님이 너무너무 고마워서 내가 평생에 혼자 살더라도 이 결혼 자금 천만 원, 어? 성령 강단 그리고 꾸미고 음향시설 갖추는데 이거 바치겠습니다. 그걸 바쳤답니다. 믿음이 좋은 거야. 이 목사님이 데리고 왔어요. 근데 호텔에서 만나기로 하고 권사님과 이 장로님 아들이 미리 커피숍에 와 있는데 호텔 문을 열고 커피숍으로 싹 들어가니까 이미 아직 한 번도 이야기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권사님 아들, 그 장로님 아들이 엄마, 엄마 됐다, 됐다, 됐다 그러더래. 그래서 결혼시켰어요. 결혼을 하고서 그러고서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가서 첫날 밤입니다. 신부가 샤워를 하고 들어오는데 보니까 꼼보야. 이 아들이 깜짝 놀라, 어? 당신 누구야? 그랬더니, 아, 저 누구예요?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당신 꼼보였어? 아, 저 곰보 맞잖아요. 모르셨어요? 몰랐다는 거예요. 이 장로님 부부도 곰보인 줄 몰랐어요. 하나님 그들의 눈을 잠시 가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 아들이 홀딱 반할 정도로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였던 거예요. 그랬더니 그 전에 아무리 선을 보여줘도 이, 이 자매는 뭐가 안 좋고 뭐가 안 좋고 코가 뭐 좀 마음에 안 든다 뭐가 마음에 안 든다 전부 다 됐던 아들이 음? 커피숍 문을 열고 목사님 딱 데리고 들어오자마자 첫눈에 그냥 엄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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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장 결혼해. 그런데 보니까 곰보야. 못생겼어. 그러니까 난 당신하고 못 살아. 그러고서는 밖으로 나가서 술을 마시고 아예 안 들어와. 하루 이틀 사흘이 돼도 안 들어와. 소식이 없어. 이때 핸드폰이 없을 때니까. 삼 일을 밤낮으로 기다려도 안 들어오니까 이 자매가 장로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장로님 죄송합니다. 남편이 이래가지고는 제가 곰보라고 안 들어옵니다. 혹시 전화 온 데 없습니까? 없대. 어? 근데 너 진짜 곰보야? 그랬더니 예. 저 곰보인 줄 몰랐어요. 몰랐는데 어? 아무튼 너 빨리 와봐라. 집에 가보니까 진짜 이거 어? 아들을 결혼시킨 이 며느리가 곰보라. 야, 그 순간에 장로님 보고 야, 하나님이 잠시 우리의 눈을 가리셨구나. 근데 이거 어떡하지? 그런데 마침 전화가 한 통화 걸려왔어요. 그 도시 한, 한적한 곳에 있는 기도원 운영하고 있는 장로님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장로, 기도원 원장 대신 장로님이 전화, 장로님, 야, 요즘은요 해가 서쪽에서 뜨는 것 같아요. 왜요? 그랬더니 장로님 아들이 세상에 며칠 전에 우리 기도원에 와가지고 방에 딱 들어가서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종일 기도만 한다고. 그래요? 내 아들 거기 있어요? 예. 급히 달려가 봤더니 이 두 아들이 손을 딱 들고서 아버지, 어머니 어서 오세요. 할렐루야 이러고 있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버지, 제가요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도저히 못 살 것 같고 해서 그래 기도원에나 가보자. 그러고서 기도원에 며칠 전에 왔는데요. 그저께 왔는데 꿈에 예수님 나타나시더래요. 그래서 너 왜 네 신부한테 안 가? 결혼한 신부한테 가야지. 왜 여기 있어? 가! 그래서 그래. 예? 저도 모르게 아, 싫어요. 전 결혼 못해요. 이래서 그래가지고는 저 못한다고. 저 그 여자를 못 살겠다고. 그래 예수님이 딱 한번 노려보고 떠나시는데, 아, 나 그 여자 못 삽니다 하고 딱 이랬는데 손이 딱 그대로 굳어가지고 꿈에서 깼는데 팔이 완전히 굳어가지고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무리 손을 내리려고 안 돼요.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손을, 팔을 굳혀놓으니까 되겠어요? 그래서 온종일 이러고 기도하고 있다가 아, 도저히 안 돼가지고 내 평생에 할렐루야 이러고 살아갈 수는 없고, 어? 저녁 때가 됐어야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 여자하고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이 팔 좀 내려주세요 했더니 그냥 쑥 내려도 팔이. 그날 밤 잠들 때는 야, 내가 어디 갈 때하고 올 때하고 마음이 다르지. 내가 도저히 그 여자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못 살아. 팔 펴져서 됐다 이제. 어? 밤은 늦었으니까 오늘 자고 이제 내일 내려가자. 그러고서 잠이 들었는데 밤에 예수님 또 나타나셨어요. 또 나타나서 책만, 야! 너 신부한테 간다 했잖아. 왜 안 갔어? 빨리 가! 그런데 이번에 또, 아, 아니, 아니. 예수님 나 절대 그 여자 못 살, 아무리 생각 못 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딱 한번 노려보시고 떠났는데 이번에 두 손 다 딱 들려가지고 잠이 깼는데 하루 종일 이러고 있다. 밤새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가 제가 이래서 팔이 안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장로님 부부가 생각하기를 하나님 우리 며느리 인정하는 며느리구나. 참 하나님 중심을 사랑하신다. 그래, 이런 복된 며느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서 아들에게 말하기를, 아들, 내가 의사지만은 예수님이 이렇게 만들어 나 너 팔 못 팬다. 이 세상에 어떤 의사들도 너 팔 못 팬다. 평생에 내 두 손 들고 살래? 아니면 어, 결혼한 자매하고 살래? 그랬더니 <laughs> 잘못했다고. 그러고서 이 여자하고 살겠다고. 약속, 약속하지? 예, 다시는 안 어깁니다. 안 어길 거지? 예. 하는 순간에 두 손에 딱 내 자유케 되더래. 그러고 나서 결혼을 했는데, 아, 결혼생활 들어갔는데, 어이, 장로님 집에 손이 귀한데, 결혼한 지 몇 년 안 돼서 아들 둘을 낳았어요. 그때 미국에서 한 의사들 보낸 어, 뉴스지에서 한 기사가 실렸는데, 이 며느리 같은 꼼보라도 수술 세 번만 하면 깨끗하게 완치된다는 거예요. 고쳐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 가겠냐고 물어봤더니 이 며느리가 예, 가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갔다가 세 번째 수술까지 마치고 왔는데 보니까 완전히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미인. 제가 어렸을 때 총각 때 보니까 영화 배우들 중에 우리나라에 제일 예쁜 영화 배우가 남정님이더라고요. 이 남정님 씨도 예수 믿고서 어? 암에 걸려가지고 그 예수 믿고서 구, 어, 고침받고 한참 간증하다가 그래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영화배우, 응? 남정님이가 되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얼마나 말을 잘 듣는지 몰라요. 여보, 내일은 주일, 주일인데 준비해야죠. 그러면 예 하고 따라와. 그럼 얼마 안 가서 여보, 진짜 예수 믿는 재미 바로 알고 진짜 영생을 얻으려고 하면, 응? 예수를 구주로 믿기만 할 뿐만 아니라 제사 안 받고 성령 받아야 돼요. 기도하실래요? 예. 다 순종하는 게 마침내 거듭났어요. 자, 이 곰보 처녀가 성령께서 그 마음을 두드릴 때, 응? 자기 전재산이나 다를 바 없잖아요. 결혼생활을 포기하고 결혼자금 천만 원을 바쳤더니 하나님 이렇게 사랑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술람미는 반대가 됐어요. 신앙의 변질이 온 거예요. 그 전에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이제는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변질됐어요. 그러다 보니 솔로몬이 떠나버렸어요. 이 솔로몬을 더 이상 자신이 찾아 나설 수도 없자 친구들이 찾아줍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따라가 보니까 육 장 이 절을 이야기해 보니까 솔로몬인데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자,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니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구나. 예수님 어디 계셨느냐? 찾아 나서고 보니까 여전히 양떼를 먹이고 있어요. 예수님이 여전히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고 있는 성도와 더불어서 같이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찾았습니다. 다시 만난 신랑, 다시 되찾은 첫사랑. 이 솔로몬은 성도의 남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의 남편이라고 호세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호세아서 이 장 십구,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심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오십사 장 오 절 육 절 그리고 예레미야서 삼 장 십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나의 너의 너는 나는 너의 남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은 우리 주 예수님, 성자 하나님과 오늘날 우리 성도와의 사랑의 교제에 비할 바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만난 솔로몬, 그는 그에게 이렇게, 술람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몇 가지 당부를 합니다. 자, 아가서 칠 장, 어, 아가서 마지막 장 팔 장, 팔 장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어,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다. 불같이 뜨겁다. 그래서 홍수라도 나의 불을 끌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팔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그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은 어떤 무엇으로도 해방할 수 없다는 거예요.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에 기록한 말씀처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끊으리요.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유행이나 파리나 현재나 장래이나 높음이나 천사나 어떤 무엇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십계명에 제이 계명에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질투할 것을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내 자존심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 사랑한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아 버리죠. 뭉개버리죠. 내 자녀를 더 사랑한다. 자녀를 쳐버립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내 자신의, 내 육신을 더 사랑해서도 안 됩니다. 그것은 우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질투의 대상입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과 국회, 하나님보다도 국회의원직이라는 그 직위를 더 사랑해서도 안 됩니다. 그건 다 그렇게 되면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진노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 질투의 불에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으신 이 사랑은 그 뜨기가 너무나도 뜨겁고 그러고서 아무리 많은 홍수라도 그 불을, 그 사랑의 불을 끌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고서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에 보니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잊어버려서는 안 될 인감 도장처럼 꽉 쥐고 있으라는 거예요.
다시는 나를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현실이 이렇게 어려운 것은 수많은 우리 한국 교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신 첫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나친 기복주의 신앙, 신비주의 신앙, 잘못된 신앙에 젖어서 그 복음의 순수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기독교는 피로 만든 종교입니다. 예수님 피로 그 피 위에 건설된, 건축된 그러한 종교입니다. 초대교회 목자들은 로마의 황제들의 환난이 일어날 때마다 제일 먼저 불려가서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이 순교당하는 것이 주의 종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어떠합니까? 어떻게 해서 성도 한 명이라도 더 사람 하나 더 끌어모으고 그러고서 어? 성전 더 크게 지어놓고 그게 성공이라고 천만에요. 아닙니다. 제가 아는 예수님, 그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는 성도의 수가 많은 것을 보지 않는다. 내가 어떤 목자에게 양들을 맡겼을 때 그가 몇 퍼센트 정도 거듭나게 했는지, 그래서 영생에 이르게 했는지 그것을 본다. 이에 죽정이가 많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는 반드시 내게 무서운 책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전도 한 명 되어주면 어떡한 예물과 성령을 거듭나게 해야 돼요. 그리고 거듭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돼요. 오늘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잔치에 비유된 사람처럼 가난한 자, 병신들, 전은 자, 악한 자, 선한 자 누구든지 다 초청받지만은 청함은 받지만은 택함까지 받으려 하면 배나 발전돼요. 그렇지 않으면 주님께로부터 무서운 책망을 받을 수 있고 마침내는 버림당함을, 버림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성경 마태복음 하나만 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니까 천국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자리에 오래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해놓고 쭉 하신 말씀이 나중에 종 아무나 다 데려오라 해가지고 마침내 어, 혼인잔치가 이에 팔 절 이하에 보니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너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다, 다 모두 데려오니 혼인자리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그 수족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여러분, 교회 와서 장로 된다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목사 된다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교회 왔으면요, 변화 발전돼야 돼요. 에베소서 기록한 대로 날이 가고 해가 가고 달이 갈수록 더욱 더 착하고 더 진실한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빛의 열매예요. 그렇지 못하면요, 지옥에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임금이 손님들 보러 와서 예복을 입지 않고 온 한 사람을 보고 어, 책망하고 마침내 저 수족을 꽁꽁 묶어서 불에 던져버려요. 그가 입지 않은 이 예복은 뭐냐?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 기록한 대로 이 예복은 세마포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예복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렇게 해놨습니다. 십구 장 칠 절 이하에 보니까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그랬어요. 예수 믿고 나면요, 옳은 성도의 행실을 가져야 돼. 구별돼야 돼, 세상과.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딱 정확하게 구별짓고 큰 죄 절대 들지 말아요. 한번 구원받고서요, 다시 타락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이 참신임을 알고 그러고서 음? 예수께서 구주이심을 알았다면 다시는 다시는 우상에게 에? 절하거나 그렇게 함으로써 저주를 자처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 보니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이게 타락이란 것은 우상에게 돌아갔다는 거예요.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러므로 구원받은 사람은 단 한 번이라도 순식간에 단 어, 일 분 일 초라도 우상에게 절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질투를 불러일으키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입니다. 그것은 구원받았으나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악한 행위입니다. 주님과의 성도의 사랑은 너무나도 순수하고 숭고한 사랑입니다. 어떤 학력이 많거나 미모를 보거나 재력이 많음을 보고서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 순수한 사랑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이러므로 성경에 기록한 같이 마음과 뜻과 성품과 목숨을 다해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다가 다 천국 들어가는 알곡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